미미요리.
안녕하세요. 미미요리의 미미맘입니다. 오늘은 중화 간짜장 소스를 가지고 짜장 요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냄비에서 물이 팔팔 끓고 있어요. 제가 지금 중화 간짜장 소스 들고 있는 거는 해동이 다 된 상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3분에서 5분 정도 끓이시면 되고요. 아직 냉동되어 있는 상태일 경우는 8분에서 10분 정도를 끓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냄비 안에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동된 상태에서는 3분에서 5분 정도를 팔팔 끓는 물에 끓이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끓이셔서 밥에 얹어 드셔야 더 풍미가 좋습니다. 네, 이제 3분에서 5분 시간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뜨거우니까는 조심하시고요. 자, 이렇게 꺼내셔서 절취하셔가지고 밥 위에다가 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간짜장 요리, 간짜장 덮밥 소스가 완성이 되었어요. 여러분들 아주 쉽고 간단하게 이렇게 간짜장 덮밥을 만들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 집안에서도 더욱 쉽게 요리를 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또 다음에 더욱더 좋은 요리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미요리.